안녕하세요, 소야도도시어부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그 갖고 있는 헤드랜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. 아, 제가 이제 여지까지 이제 해마다 하나씩 헤드랜턴을 구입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 산 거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모델이 있고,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가 많, 많이 있습니다. 얘가 제일 밝은 거고 최신상입니다. 어, 이쪽 모델은 이천 루멘짜리고 여기는 오천, 육천. 이 모델은 이제 X, 그러니까 에이치엑스피, 어, 칠십 점 이 모델이고, 얘는 구십 점 이, 얘는 최신상, 어, 백육십입니다. 엑스에이치피 백육십. 밝기로서는 얘가 이제 제일 밝겠죠. 요, 요 모델별로 이제 차이가 뭐냐면, 어, 루멘이 높아질수록 노란색에서 화이트색으로 많이 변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조금 밝기가 이제 좀 강도가 이제 세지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네 가지를 모델을, 어, 불도 켜볼 거고, 밝기가 어느 게 제일 밝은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이천 루멘짜리 한번 제가 밝기를 한번 켜볼게요. 자, 이렇습니다. 요건 이제 엑스에이치피 칠십 점 이 모델이고요. 이 모델은 엑스에이치피 구십 점 이 모델이고요. 차이가 나죠. 이 모델은 최신상 모델 만 이천 루멘짜리입니다. 어떻게 눈에도 이렇게 밝기가 잘 보이시나요? 지금 저는 지금 이 앞에서 이렇게 전원을 켰기 때문에 어느 게 제일 밝은지 여기서 구분이 안 가는데, 이렇게 뒤에서 봐도 제일 밝은 것 같아요. 그쵸? 그리고 어, 요 모델은 그 만 이천 루멘짜리는 여기 이제 또 보조등이 있어요. 요런 거는 이 요렇게 해주, 해준 거는 아, 낚시할 때 바로 이제 눈앞에 보이는 거를 비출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이제 만들어 놨더라고요. 이제 전원을 끄겠습니다.
자, 만 이천 루멘짜리예요. 만 이천 루멘. 이, 이걸 제가 구매를 해서 써봤는데 확실히 차이도 많이 느끼겠더라고요. 음, 야간에 이제 해루질 할 때 소라도 잡고 낙지도 잡고 박하지도 잡지만, 음, 밝기가 밝으니까 좀 화질이 더, 어, 깨끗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? 더 밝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이 헤드랜턴은 밝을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. 음, 이제 여기까지 이제 설명은, 실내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나가서, 밖에 나가서 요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, 어, 불빛이 얼마나 센지, 얼마나 멀리 나가는지, 줌 기능은 어떤지 가까이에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네 가지 모델이 있고요. 얘는 이제 오래된 거니까, 아, 얘는 그냥 이렇게 눈으로만 보세요. 이건 이천 루멘짜리고요. 얘도 밝기는 그래도 밝습니다. 얘네들보다는, 어, 좀 떨어지지만 이렇게 보시면 칠십 점 이 모델, 구십 점 이 모델, 얘는 백육십, 엑스에이치피 백육십 최신상 모델입니다. 천이백 루멘짜리. 다 이제 줌 기능은 되고요. 약간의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불빛이 이렇게 비춰졌을 때 이게 동그랗게 원이 보이잖아요. 그러면 어떤 모델은 원이 세 개가 보이는 게 있고 원이 두 개가 보이는 게 있고 하나로 보이는 게 있잖아요. 그 중에 하나로 볼 수 있는 모델이 요 최신상 모델은 그 원 둘레가 여러 가지로 안 보여서, 어, 촬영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제가 설명드린 거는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고요. 어, 구매하실 때, 어, 참고하시라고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, 어, 제가 이 모델들을 뭐 안 좋다 좋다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이제 직접 써보고, 어, 어느 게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니까요. 어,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지금 이 네 가지 종류가 있지만, 어, 쓰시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약간의 이제 밝기 차이입니다. 밝기 차이. 어, 쓰는 데는 너무 좋고요. 거의 해루질 할 때, 어, 제일 높은 단계로 전원을 켜서 사용하시면 한 세 시간, 네 시간, 많게는 다섯 시간까지 가는 것 같아요.
여러분들이 보시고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 테니까 어떤 모델인지 판단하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얘는 지금 이렇게 새로 나온 모델은 밑에 여기 보조등까지 있고요. 사실 때 이렇게 볼록, 볼록으로 된 거를 꼭 사셔야 됩니다. 이렇게 그래야지 더 밝고 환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. 이게 여기가 어, 유리 제품인 거는 어, 밝기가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볼록이잖아요. 이렇게 볼록, 볼록인 거를 사셔야 합니다. 제가 헤드랜턴만 한 여덟 개, 이번까지 아홉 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가족 들어오면 같이 쓰고 또 낚시 갈 때도 쓰고, 그래서 하나하나 구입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습니다. 또 관리도 잘 하셔야 됩니다. 한번 쓰시면 어, 물티슈나 이런 걸로 닦아 주셔야 돼요. 어, 염분이 많기 때문에 바닷물 한번 노출되면 다 이렇게 녹이 쓸어 버리니까 갔다 오시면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, 여러분? 제가 전원을 네 가지 모델을 다 켰습니다. 음, 이, 지금 이걸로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없으실 것 같은데, 그래도 약간의 이 불빛만 봐도 어, 차이가 확연히 나타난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모델별로 그 헤드랜턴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아, 지금 첫 번째로 켜는 모델은 이천 루멘짜리 제가 오래전에 구입한 모델입니다. 자, 밝기가 이렇고요. 다음 모델은 엑스에이치피 칠십 점 이 모델입니다.
밝죠, 이것도. 자, 다음 모델은 XHP 구십 점 이 모델입니다. 음, 좀 차이가 있죠? 음, 얘는 원이 이게 두 개로 보입니다. 두 개. 음, 그리고 이 모델은 만 이천 루멘짜리 X, XHP 백육십 모델입니다. 아, 실내라 그렇게 차이는 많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밖에 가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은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델별로 약간의 이제 차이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녹색 불도 들어오고요. 빨간 불도 들어오고, 이렇게 하면, 어, 전원도 이렇게 깜빡일 수 있고요. 이 모델도 네, 이렇게 들어옵니다. 어, XHP 백육십 모델입니다. 백육십 모델입니다. 다음은 XHP 구십 점 이 모델입니다. 얘는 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겨요. 그래서 촬영할 때 약간은 다른 것보다 이제 화질이 좀 나쁠 수는 있죠. 이렇게 줌 기능 다 되는 겁니다. 자, 이 모델은 칠십 점 이 모델입니다.
다 쓰기에는 다 좋습니다. 이제 밝기가 이제 약간 더 이제 밝다고 이제 할 수 있는 건데, 이 X, 엑스에이치비 모델은 뭐 해루질 하는 데는 뭐 지장이 없으니까 뭐 칠십부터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또 칠십 모델은 가격이 어, 저렴하니까 어, 구입하셔서 어, 쓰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이제 이천 루멘짜리, 예, 차이가 좀 나죠? 자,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뭐 제가 지금 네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, 어, 해루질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이제 약간의 밝기 차이니까 여러분들이 어, 저렴한 거 쓰시려면 어, 칠십 모델 구입해서 쓰셔, 쓰셔도 되고요. 어, 그래도 난 밝은 게 좋다 하면 뭐 구십이나 백육십 모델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음, 풀로 쓰면 뭐 세 시간도 될 수 있고 네 시간도 될 수 있고 다섯 시간도 될 수 있는데, 어, 핸, 저, 헤드랜턴을 주문하실 때 배터리를 추가로, 어, 세 개 구입하셔서, 어, 충전을 해 갖고 다녀서 이게 전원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요. 어, 그렇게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, 어, 사용하면은, 어, 배터리가 나가도 이제 아무 문제 없이 다닐 수 있으니까 그렇게 구매를 하셔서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. 어, 여러분 제가 설명드렸으니까 잘 사용하시고요. 해루질 열심히, 어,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